네, 반갑습니다. 렉스게러지 렉스대보입니다. 오늘 포스팅 차량은 더뉴그랜저입니다. 올해 넘어가면 35년째가 되는군요. 그러니까 86년도 아시안게임 때 일본의 미츠비시사와 협력을 해서 차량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쪽박이 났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대박이 난 차량입니다. 그 후로 이제 두 번인가 변천사가 있어서 본격적으로 이제 실내 쪽이나 엔진 쪽이나 변형이 된 게 <clears throat> 그 HG, 그 다음에 뭐 TG, 그 다음에 IG, 뭐 지금의 더 뉴까지 왔습니다. 그 All New하고 The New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All New는 이제 풀 체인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 The New는 페이스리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차가 들어와도 호불호는 나오긴 마련입니다. 이 차는 좋고 이 차는 나쁘고 뭐는 좋고 하긴 한데, 중요한 건 제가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차가 벤츠면 좋겠지만 내가 벤츠 운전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어느 차량을 선택을 했을 때는 내가 갖고 있는 그 환경에 맞춰서 차량을 선택을 했었고, 또 색상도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자기만족이라고 하죠. 오늘 작업 내용은 세라믹 기본 3종 패키지, 언더코팅, 이너 왁스, 휀다 폼매트, 휀다 방음까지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리프트 지금 띄우기 전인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서 작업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더뉴그랜저 세라믹 도포 전에요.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차량 출고는 며칠 정도밖에 안 되셔서 하부 상태는 깨끗해서 가볍게 이제 알코올로 탈지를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용접 부위이기 때문에 녹환원제를 쓰고요. 볼트, 방청 처리, 건조 후에 마스킹이 진행됐습니다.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연료 라인과 이 전기 라인이 양쪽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 전기 라인이고 요거는 이제 연료 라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실링 쪽에 보시면은 앞에 쪽에 약간 터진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녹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하단 끝에 그 다음에 요런 이 접합 부위 같은데 스포트로 뜬 부분, 이런 부분에서 이제 녹이 생성이 됩니다. 뒤쪽에서 보시면은 멀티 타입이지만은 이 작업할 때 그렇게 어렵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마스킹 부위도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이제 트렁크도 보시면은 보통 이 하이브리드 차량하고 이 휘발유 차량하고 차이가 이 뒤쪽에 배터리 팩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사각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볼트나 센서류 이런 부분들 다 마스킹해서 나중에 사업소 가시더라도 편하게 AS를 받으시라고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기본 패키지는 이제 언더코팅, 이너왁스, 휀다 폼매트 3종이고요. 거기에 이제 휀다 방음까지 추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뒤쪽에도 이렇게 보면 재진 매트 작업이 다 들어갔고요. 앞에 부분도 이제 휀다 철판 쪽에 재진 매트 부착을 시켰고, 요거는 이제 서비스로 들어가는 이제 폼 매트입니다. 기존에 뭐 폼 매트가 있는 차량이 있고 또 없는 차량이 있지만은 한 번 더 보강을 해서 풍절음을 줄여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모노타입은 거의 뭐 K5, 뭐 그랜저, K7 뭐 비슷비슷합니다. 뭐 작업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커버링을 다 쳐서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럼 얼른 세라믹 작업하고 마스킹 커버링 제거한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 세라믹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하부 모습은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러한 결과물을 나타내기 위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전처리를 신경을 쓰는 이유입니다. 그다음 마스킹과 커버링을 했기 때문에 이 연료 라인과 전기 라인도 이제 깔끔히 이렇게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차량이라는 자체는 기계이기 때문에 1%라도 오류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비에 지장 없게끔 볼트, 센서, 커넥터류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다 살려드렸습니다. 그 차마다 이제 연결되는 지지대 보면은 이런 고무 부싱들이 다 있습니다. 이 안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다 있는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디테일하게 마스킹을 해서 나중에 이제 탈결이나 저가 제품이 묻게 되면은 이 찢어지고 흙모래가 많이 낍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저희 렉스게러지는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볼트 하나 다 찾아가지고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또 저희가 이제 세라믹 제품을 시공하는 이유는 이보다 더 좋은 제품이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시공을 하는 겁니다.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유일하게 환경부에서 인증받은 친환경 마크까지 획득한 제품이 세라믹 R16 올인원입니다. 하부 쪽에도 보시면은 이 엣지 부분도요, 이 끝에까지 마스킹을 해서 이 하단 끝까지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녹은 어디서 나냐? 천장이 아니고 요런 끝에 부분, 요렇게 깎인 부분, 밀링면 이런 데서 녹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그랜저는 그렇게 작업 난이도가 있는 차량이 아니라 그래도 이제 오늘 또 세 명이서 움직이는 것도 있고 해서 그나마 이제 빨리 수월하게 좀 끝났습니다. 요거는 제가 일단 마무리하고 지금 떼야겠네요. 그러니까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전처리를 신경을 쓰는 이유가 좋은 제품도 그러한 매뉴얼대로 시공하지 않으면 나중에 떨어지거나 갈라지거나 이런 박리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입고되면은 탈거는 물론 기본으로 다 해야겠죠. 그 다음에 유분기가 남아 있습니다. 차체에서도 이런 부분들 탈지 다 하고, 그 다음에 센서나 커넥터 부분 이런 부분들도 다 마스킹. 이런 볼트는 또 camber 볼트입니다. 정비할 때 보는 alignment 볼트인데 이런 볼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세라믹 기본 패키지는 언더코팅, 이너 왁스, 휀다 폼 매트 이렇게 3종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휀다 보강에 들어가면 재질 매트하고 신슐레이트 패드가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부에서 할 수 있는 작업들은 저희 업체에서는 다 한 겁니다. 거기서 필요하신 부분은 뭐 본넷하고 또 카울까지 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차피 언더코팅 할 때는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휀다까지 같이 하시면은 기본 작업에서 한 50% 정도 DC를 해서 작업을 해서 드리니까 언더코팅 의뢰하실 때 얘기하시면은 저희가 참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휀다 방음의 목적은 이 노면 소리를 감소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차라는 자체로는 움직이는 물체고 기계이기 때문에 소리 자체를 모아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음하고 재진하고 흡음 기능이 적재적소로 다 들어가야지만 체감 효과를 굉장히 크게 느낍니다. 또 이제 휀다 쪽은 어차피 뭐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나 뭐 LPG 차량 보면 저속 때는 조용하지만 고속 주행 때는 노면 소음이 다 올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휀다까지 해주시면 조금 더 나은 승차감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카바 띄어서 보니까 밑선 쪽에도 보니까 뭐 오일 누수 같은 건 없고, 그리고 녹도 거의 생성이 안 돼서 잘 출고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 너클 부분하고 이 lower arm 부분도 알루미늄으로 돼서 녹 진행은 더디지만은 그래도 한 번 더 방청 처리후 또 lower arm 부분은 또 이렇게 세라믹 코팅까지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뒤쪽에도 이제 연료통도 보면 우레탄으로 이렇게 발려 나오는데 이 부분들도요 한 번 더 보강을 했습니다. 좋은 제품, 또 정석적인 시공, 또 한결같은 매뉴얼로 작업을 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꼭 전문점 가서 시공을 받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차피 이 작업은 한 번 하시고 10년 이상 타시려고 운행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하실 때 제대로 해주시면은 후회 없이 중복 투자를 안 하실 겁니다. 현대자동차 더뉴그랜저 이렇게 작업을 마치고요. 다음에 또 차량 입고되면은 계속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렉스게러지가 되겠습니다. 자, 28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